저들의 피로 내 칼을 씻으리라.
좀 픽률이 어느 정도 있는 챔피언들 위주로 할게요. 또 아예 진짜 아예 안 하는 챔프들은 또 좀 그러니까 그래서 좀 나오는 챔프들. 일단 갈리오 누가 있냐, 이제 러브 갈리오님이라고 어, 특이사항 트위치 방송 하심 챌린저. 또 이분 자주 만나봤는데 진짜 잘해. 이 사람이 진짜 잘하시거든요. 또 방송 가서 찾아보시면 또 굉장히 도움이 되지 않나. 그리고 그라가스, 미드 그라가스 하는 분 중에 제 기억에 최만준님인가? 그 한 분 계셨던 것 같거든요. 이 최만준 만나봤거든요. 이 사람 되게 그 술통 가지고 되게 장난 잘 치시더라고. 또 이분 잘하시고, 녹턴, 녹턴 이제 또 시간의 숲도 잘하긴 하는데 이 사람 빼고 소아트님 대신에 특이사항 드락 위주로 하셔서 밟은 녹턴은 시간의 숲, 밟은 녹턴은 시간의 숲이 맞아. 그러고 이제 그 다음 누누는 사실 다 아실 거예요. 리아우님 챌린저 미드 누누로 챌린저 막 두 개씩 달고 천점 찍으시는 분인데 이분 진짜 잘하세요. 그 니코 오보가 오보가 이 사람 저 저라데님 유튜브에서도 봤었는데 되게 잘한다 잘한다 하면서 이분 챌린저도 찍으셨던 니코 장인분. 그 다음으로 다이애나, 이거는 또 제 지인 중에 또 근본 다이애나 장인 이하공이라고 있어요. 이 친구도 유튜브 하는데 이 친구 야무지니까 또 보시면은 참고하시기 좋지 않나 싶네요. 그 다음으로 이제 라이즈, 라이즈 장인은 제가 본 적이 많이 없는데 어 이 위즐링님 맞아, 위즐링님 되게 잘하고 제 기억에 두 분 있거든요. 라이즈는 이 위즐링 이분이랑 홍주님, 그 아시는 분들 아마 많으실 텐데 김홍주님이라고 라이즈 되게 잘하세요. 이분 또 라이즈 강의 같은 거 자주 올려주시던데 이 두 분 거 참고하시면 좋지 않나. 그다음 럭스는 또 이제 유명하신 분 있잖아요. 아프리카에서도 이제 방송하시는 여왕 럭스님 실력 되게 좋으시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럭스는. 미드 럼블은 누가 있지? 나 솔랭에서는 제가 본 적이 없어서 장인분은. 벤타라는 분이 요즘 미드 럼블 위주로 하시네요. 보니까 럼블은 벤타님, 레고님은 top이라서 제가 이제 또 미드 기준으로 아무래도 하고 있다 보니까 레넥톤 딱 생각나는 분 두 분 있죠. 이 두 분 특히 와곽씨한테 되게 미드 레넥톤으로 많이 맞아본 것 같아. 루시안 같은 경우는 사실 뭐 장인이라 하긴 좀 그렇고 이거는 프로분들 찾아보는 게 제일 좋은. 장인이 애매하다. 미드의 기본 특이사항 시간의 숲 most. 룰루는 저는 아니고 룰루는 이제 미드를 위주로 하시진 않는데 탑페지씨랑 챌린저 한 명 있거든요. 아, 이 별사탕이 좋아요. 이분도 잘해요. 별사탕이 좋아요. 이 두 분 거 좀 템트리 같은 거 참고하시면 좋지 않나. 관전이나 탑페지씨는 방송도 하시니까 참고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 르블랑, 아니 르블랑도 장인이 있나? 쪼마이씨 근데 되게 아 내가 실수했네. 이 딱 두 분 개인적으로 쪼마엘 씨는 사실 조이로 더 유명하긴 한데 르블랑 저는 되게 좋은 기억이 많아요. 이 두 분. 제가 이 두 분 제일 많이 만나봤거든요. 이 두 분한테 맞고 르블랑 고정ban에 탈론으로 그냥 르블랑의 신들.
불개님은 요즘 많이 안 만나봐가지고 모르겠네요. 불개님도 잘하시죠. 불개님까지 넣자. 사실 또 근본인데. 근데 불개님 제가 유튜브 또 자주 보는데 요즘 딴챔 되게 많이 하시길래. 리산드라는 개인적으로 이제 그, 그 유튜브 하시는 찬세이님이라고 제 기억이 있을 거거든요. 이분 되게 잘해요. 이분 그랜드마스터에서 되게 자주 만났었는데 리산드라는 찬세이 이분 거 보시면 또 굉장히 좋고, 미드챔이 되게 많구나 이렇게 보니까. 미드 리신은 뺄게요. 릴리아도 아니고 마스터이도 아 홍코노라고 있거든요. 미드 마이 또 좋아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일게임에서 아, 나 미드 마이 해보고 싶은데 배울 사람이 없네 하실 수 있는데 이분 미드 마이 되게 잘해요. 마이랑 베인으로 챌린저 찍으신 분인데 이분까지 넣을게요. 말자는 제가 장인분을 모르겠는데 말자 장인 누가 있냐. 까부작이라고 하시는 분이 있네요. 이분 이분 이제 또 말자 장인 유튜버로 하시는 것 같은데 말자는 까부작. 베이가 요즘 미드 베이가 하나요? <laughs> 미드 베이가 있어? 어, 뭐 여기는 특별하게 없는데 포에서 찾아보자. 이거는 아 진짜 마음 아프다. 없다. 마스터부터 있다. 벨코즈는 예전에 하프실이라는 진짜 잘하는 분이 있었는데 요즘 안 보이시더라고. 벨코즈도 사실 어쩔 수 없지 않나. 그 다음으로 이제 블라디미르 새로 미드 블라디 위주로 하는 유저이기 때문에 또 세루씨 거 참고하시면 좋아요. 이 두 분 이 두 분 개인적으로 추천드립니다. 이 두 분. 비에고는 또 이제 또 비에고 잘하는 형님 중에 나라카일 형님이라고 또 비에고 되게 좋아하시거든요. 이 형님 되게 비에고 most에 있으시더라고요. 요즘. 빅토르도 장인 챔은 아니지 않나 요즘은? 빅토르도 프로분들 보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넘어가고 사일러스 또 사실 기본 소양인데 but 이 사람 잘하고 카이리 형 most시잖아요. 사실 이 사람 빼고 이거 그냥 장난 아니 장난이 아니라 이 사람도 유튜브에 많이 올림. 여기까지만 할게요. 그 다음으로 이제 미드 세트도 많이 나오는데 이것도 솔직히 미드 세트 장인분은 없잖아요. 그냥 세트 장인분이나 top 세트 장인에 있어도 굳이 참고하신다면은 아마 아실 것 같은데 링규님이라고 그냥 세트를 배우실 거면은 또 되게 참고하시기 좋을 것 같아요. 신드라도 사실 요즘은 좀 장인의 선이 없어서 이것도 장인 랭킹 참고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빠르게 넘어갈게요. 아리는 사실 최근에 이제 또 요즘 또 잘 나가시는 슈퍼스타 아니겠습니까? 하야코 예쁨씨 아리 되게 저도 참고하고 많이 배워서 어, 하야코 예쁨씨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아지르도 그 무슨 제가 박제된 아지르 장인분이 있거든요. 어, 이 엘더우드구나. 저 이분한테 저 박제됐었거든요. 이분은 되게 잘해요. 아지르로 아마 챌린저까지 찍으셨던 분으로 알고 있는데 이분 엘더우드님, 엘더우드 아지르 이분 진짜 진짜 잘해요. 아 뭐야 아우솔, 죄송합니다. 아우솔은 현솔님. 아칼리 같은 경우는 아칼리도 어느 정도 장인선이 없긴 한데 프로본데 플러스 소로님이 콤보나 이런 거 되게 배우기 좋더라고요. 에다가 이제 또 트위치에 소로님이 있다면 아프리카엔 베크님이 있죠. 딱 요렇게 또 추천해드리고 싶네요. 애니비아 장인분 중에는 이제 아마 이 호붕이님이랑 그 은결쌤 아마 두 분 다 제 기억에 방송을 했던 걸로 기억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분들 보시면은 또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으로 이제 야스오, 긴 말하지 않을게요. 이거는 뭐 어떤 잘하는 사람이 있어 저는 한 명만 추천하겠습니다. 뭐 더 잘하시는 분이 있...
있나? 그냥 이거는 피제짱님입니다. 딱히 부가 설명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피제님은. 에코는 이제 김대대님이라고 대대님이 하셨었는데 지금 아마 군모를 가신 걸로 알고 있어서 대대님 거 그래도 또 전영상들 보시면 참고하시기 좋을 거예요. 에코는 대대님이 있다. 오리아나 어, 의문의 중국, 예, 아실 거라고 믿고요. 요네는 이제 또 그 누구였지? 릉빵이님이라고 있어요. 이분 되게 요네로도 이제 마스터 찍으시고 하신 분인데 이분 거 보시면 좀 도움이 되시지 않을까. 또 요네 좋아하시는 분들 많으니까. 그러고 이렐리아, 개인적으로 미드 이렐은 top 이렐에 코태형님이 있다면 미드 이렐에는 이제 위태님이라고 있거든요. 아프리카에서도 방송하시고 아마 유튜브도 하셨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이분 추천드려요. 미드는 위태님, 그리고 이렇게 두 명 넣을게요. 제드 또 장인들 많은데 그래도 이제 또 현우님 그리고 유두댕님, 아니 또 요즘 유튜버들 되게 많더라고요. 유튜브 하시는 분들 제가 차마 다 적을 순 없어가지고 온재님도 있으시고 되게 잘하는 분들 진짜 많은데 두 분만 그래도 일단 적을게요. 제라스는 사실 또 인지도 면에서는 또 엠마님이 또 권위자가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하게 되네요. 거기다 이제 조이 같은 경우 쪼말님이죠. 트위치에서 방송하시고 조이로 이제 챌린저 일 등도 찍으셨던 진짜 대단하신 분이에요. 카사딘 장인 분이 있으신가? 아! 아, 그분이 있어요. 루나리나님이라고 트위치에서 방송하시는 분이 있는데 카사딘으로 또 챌린저 찍으셨던 분 되게 자주 만나봐서 기억이 나네요. 카시오페아도 요즘은 미드에서 좀 많이 안 쓰는데 그나마 이제 또 참고하시기 좋은 분이라 하면은 이제 트위치에서 샘물남님이라고 있거든요. 요분 추천드릴게요. 카타리나 세 분 적을게요. 제 기억엔 세 명 다 트위치에서 하시는 걸로 기억을 하는데 어, 한국첼, 북미첼, 한국첼 다 잘하시는 분들이니까 보시면 좋을 것 같고, 키아나 못할 때도 있지라고 키아나 되게 잘하시는 분 있거든요. 이분 거 참고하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유튜브도 하시니까 키아나 저도 이분 거 보고 많이 배워가지고 올게 왔다 끝은 아니고 이렇게 딱 적어 놓을게요. 근데 상득씨 요즘 논란에 휩싸여 있던데 마음이 아프더라고. 뭐 일단은 뭐 다른 거 다 필요 없고 그냥 실력만으로 일단은 적어 놓은 거니까. 또 하나 더 있네. 이문의 <laughs> 중국 장인. 사실 이 정도가 있지 않나 싶었는데 파, 미드챔 왜 이렇게 많아? 파이크는 이제 또 헤이스트라고 또 방송하는 친구 있는데 또 이분 거 보면 되게 도움 많이 되실 것 같아요. 판테온도 넘어가고 마지막으로 피즈랑 하이머딩거. 피즈 같은 경우는 선수 실력만 봤을 때는 이제 또 성진씨, 이성진님이라고 있거든요. 방송도 하시긴 하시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하이머딩거 페이즈 킬러님이라고 완전 근본 유저 있거든요. 이분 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뭐 대충 미드에는 이 정도 있지 않나. 근데 이렇게 보니까 미드챔이 진짜 많네. 뭐 이런 식으로 있으니까 뭐 참고하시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도 뭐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여기까지.